안녕하십니까. 세종을 환하게 젊은정치 배선호입니다. 저는 2012년부터 세종에 살아오며 행복도시로 변하는 모습을 매일 지켜보았습니다. 세종시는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분권의 상징이자 행정수도의 위상을 갖춘 도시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세종에 뿌리를 내린 모든 세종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대전환의 시기입니다. 대전환의 변화를 빠르게 적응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도태될 것입니다. 세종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무엇보다 대한민국 대전환 시대에 맞춰 세종시의 변화를 차질 없이 수행할 새롭고 이로운 세종시장이 필요합니다. 특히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세대교체가 요구되고 있기에 감히 제가 세종시민을 위해 일하고자 합니다. 세종시 개청 10년 이래 도시의 시설, 인프라 등 외형적인 성장은 거듭되고 있지만 시민들의 삶의 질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문화, 예술, 관광, 복지는 거의 도외시 되었습니다. 지방정부의 존재 이유와 최우선 과제는 문화, 예술, 복지정책 마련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공산후조리원, 출산지원금 확대, 아동청년수당 지원, 버스비 무료화 단계적 추진, 중증장애인 24시간 돌봄센터 설립, 시립예술단 창단, 지역예술인 지원 및 양성, 공공의료원 설립, 테마파크 조성 등 시민들이 여유로운 삶을 향유할 수 있도록 공약들을 마련하였습니다. 저는 민간과 공공 분야에서 IT 전문가로 활약하였으며 이후 벤처기업을 창업하여 10년 동안 회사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보좌관, 관료, 전문가 집단을 통해 정치에 입문한 것이 아닌 시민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며 생활정치를 통해 정치에 입문한 평범한 시민이기도 합니다. 세종시민 38만 명 중 29만 명이 신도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신도심 평균 연령은 만 34세, 원도심 지역을 합쳐도 평균 연령은 37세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젊은 도시입니다. 19대 대선과 2018년 지방선거에서는 광주 다음으로 민주당 투표율이 가장 높은 곳이 세종이었습니다.
20대 대선에서 충청권이 거의 다 패배했지만 어려운 여건 속에서 세종시는 8%의 격차로 승리했습니다. 아직까지는 민주당을 선호하고 있지만 커다란 위기라 생각합니다. 기존의 안일한 태도로 일관되고 있는 정책들을 진단하고 과감하게 개혁하는 것만이 세종시에서 민주당이 시민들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40대 청년 정치인으로 민주당 내에서 만 10년 동안 활동했습니다. 줄곧 세종시민으로서 그리고 민주당원으로서 아래에서부터 세종시와 민주당을 위해 일해왔습니다. 특히 지난 총선에서는 민주당 국회선거에 출마하여 주권자를 대변하기에 노력했습니다. 비록 지난 총선에서는 꿈을 이루지 못했지만 주어진 결과를 빠르게 수용하였습니다. 저는 대한민국과 세종을 위해서는 민주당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민주당은 위기입니다. 20대 대선에서 패배했습니다. 명확한 실패 인식과 치열한 자기 반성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와 함께 민주당은 현실 정당으로 지방선거도 준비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통렬한 반성과 변화하는 진정성 있는 모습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세종 또한 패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당원과 시민이 개열망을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저 배선호는 할 수 있습니다. 청년과 여성이 정치 세력으로 바로 섰을 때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개혁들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국민의 행복이 정치의 기본이고 상식입니다. 사회의 불평등을 해소하고 다음 세대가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주는 것이 정치의 역할입니다. 모두가 진정 잘 사는 세종시가 되기 위해선 정치의 약자였던 청년과 여성 등이 새롭게 전면으로 나서 그에 맞는 정책을 펼쳐야 합니다. 저 배선호는 더불어민주당 전국청년단 대변인, 세종시당 부위원장을 거치며 시민의 삶 가까이에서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민주당의 위기이지만 이 위기를 잘 헤쳐나갈 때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이제는 세종시를 행복도시에 더해 문화, 복지, 기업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과감한 세대교체를 통한 생애 정치의 실현, 그 앞에 배선호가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